치앙마이에 있는 무앙마이 시장 부근 미 대사관 앞 회전교차로에는 하얀 탑이 하나 있습니다. 쩨디끼우, 쩨디카오 또는 쩨디 룽삐앙으로 불리는 탑입니다. 쩨디끼우는 중간 부분이 들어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 쩨디카오는 말 그대로 색이 하얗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고, 룽삐앙 또는 뿌삐앙 쩨디라고도 하는데 이는 이 탑의 전설과 관련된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 탑에는 치앙마이를 위기로부터 구한 한 아저씨의 전설이 있습니다. 1881년 버마는 대군을 이끌고 치앙마이로 쳐들어옵니다. 1800년 초반부터 평화로운 시기를 갖던 치앙마이는 버마를 맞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습니다. 그렇다 해도 만만치 않은 치앙마이였기에 버마는 자신들 역시 피해를 감수해야 하는 상황에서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치앙마이 사람들은 물보다 산에 사는 사람들이라 잠수에는 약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 버마는 물속에 오래 머무는 잠수 시합을 제안합니다. 너희가 이기면 우리는 물러날 것이다. 하지만 너희가 지면 너희 도시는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이러한 승부에 관해서는 이미 여러 건이 전해지고 있는데 그중 기억나는 것은 하리푼차이가 전성기 때 크메르에 점령당한 롯부리와의 전쟁에서 하룻밤 동안 누가 탑을 빨리 완성하나 또는 연못을 누가 빨리 파나 하는 승부 등이 있습니다. 자신들과 싸울 상대를 찾으라고 버마는 7일의 기간을 치앙마이에 줍니다. 하지만 마땅한 인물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평소 자신 있다고 해도 치앙마이 운명을 가를 승부에 쉽게 도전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기한이 다가와 애태우고 있을 때 한 아저씨가 등장합니다. 어깨에는 때밀이 타올을 천 하나를 허리에 두르고 등장합니다. 이름하여 룽삐앙 또는 뿌삐앙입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 삥강에는 버마와 치앙마이 대표자들이 들어갈 위치를 표시하기 위한 기둥을 박고 각각 그 아래로 잠수를 하게 됩니다. 의기양양한 버마 대표와 무심한 듯한 삐앙 아저씨 대비되는 모습을 뒤로하고 승부는 시작됩니다. 잠수 시작. 시간은 흐르고 드디어 누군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물 밖으로 고개를 내밉니다. 버마군은 당연히 치앙마이 대표가 먼저 나온 것이라 생각하고 시선을 집중합니다. 하지만 먼저 머리를 내밀고 나온 사람은 바로 버마 대표였습니다. 이로써 버마는 물러가고 치앙마이가 승리하게 되어 치앙마이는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모두 함성을 지르고 기뻐하던 그 순간에도 삐앙 아저씨는 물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두 이상하다고 느끼며 물속으로 사람을 보내 확인하게 합니다. 잠시 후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온 사람은 삐앙 아저씨가 죽었다고 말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전한 말은 삐앙 아저씨가 스스로 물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자신이 허리에 둘렀던 천을 물속 기둥에 묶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죽음과 치앙마이의 안전을 바꾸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에 치앙마이에서는 이 삐앙 아저씨의 치앙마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기리기 위해 째디를 세웠다고 합니다. 또 매년 입뱅 기간에는 이곳에 모여 삐앙 아저씨를 기리는 행사를 갖습니다. 이상이 치앙마이 하얀 째디에 얽힌 전설이었습니다. 사실일까요? 치앙마이 사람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관련된 어떤 사실이 있기에 이런 이야기도 전해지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전설은 전설대로 의미를 갖는 것이니까요. 삐양 아저씨의 전설, 나이든 아저씨의 위대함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네요. 더불어 지나가는 이야기로 하얀 쩨디 아래로 동굴이 있는데 왓제디 루앙으로 이어진다는 이야기나 치앙다오 동굴까지 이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치앙다오 동굴까지 이어지는 것은 치앙마이 수호령이라 할 수 있는 짜오루앙 캄댕의 전설과 이야기가 연결되게 됩니다.